안녕하십니까, 김준송입니다. 오늘은 FOMO 얘기 잠깐 해볼게요. FOMO 얘기를 안 할 수 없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FOMO 얘기가 미국 시장에서도 워낙 많이 얘기를 하고 또 우리 시장에서도 지금 FOMO 얘기가 좀 나오잖아요. 그런데 미국 시장의 FOMO와 우리 시장의 FOMO는 조금 다를 수도 있다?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우선 미국 시장부터 얘기를 하면 FOMO라는 게 이제 요즘 다들 하도 많이 들으셔갖고 fear of missing out. 그러니까 우리나라 말로 하면 나만 왕따 된 거 아니야 이런 거잖아요. 나만 빼놓고 남들 다 잘 되는 거 아니야? 이런 생각인데 사실은 냉정하게 생각하면 두 개를 좀 구별을 하셔야 됩니다. 하나는 실질적인 의미에서 내가 주식을 좀 적게 담은 거 아니야? 그러니까 내가 앞으로 좀 어떻게 해야 되겠네 이런 게 있고, 또 하나는 굉장히 감정적으로 남들은 돈 많이 벌었는데 나만 못 버는 거 아니야 이런 게 있거든요. 그래서 주식시장은 냉정한 거고 꽃병도 없는 거고 진짜 우리 그냥 우리 직업이기도 하고 우리 삶이기도 하고 이런 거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감정적으로 할 수는 없는 것이고, 그래서 이 FOMO에 대해서 좀 생각해 보면 FOMO를 자꾸 감정적으로 얘기하다 보면 조금 잘못 그르칠 수도 있다 그런 생각이 들어서 오늘 간단하게 말씀드려보면, 우선 미국에 일어나고 있는 FOMO는 제가 진짜 오래전부터 주장한 대로 시장이 숏입니다. 시장이 숏이라는 거는 누구는 사고 누구는 팔았는데 시장이 숏이라는 게 말이 되냐, 파는 놈이 있으면 산 놈이 있는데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 맞는 말이기도 한데, 사실은 시장이 숏이라는 거는 사야 될 사람이 안 사고 있고 엉뚱한 사람들이 사고 있으면 그게 숏인 거거든요. 엉뚱한 사람이라는 거는 내가 특별히 사야 될 건 없는데 가격이 너무 싸니까 그냥 받았다든가 아니면 이런 식인 거죠. 그러니까 실수요자들이 많이 사 있는 상태인 거고, 그 다음에 마켓의 메이저 플레이어들이 어떻게 하고 있느냐가 이제 시장의 포지션인데 크게 세 개잖아요. 펀드 매니저, 그 다음에 이제 IB에 있는 speculator들, 헤지 펀드를 포함해서, 그리고 이제 개인들인데, 펀드 매니저들 분명히 숏입니다. 이건 대놓고 모든 자료에 나오는데, 미국 경우에는 펀드 매니저들이 원래 갖고 있어야 될 주식 포지션보다 지금도 작게 갖고 있어요. 조금씩 늘려는 가고 있지만, 그리고 그 speculator들도 분명히 숏이고요. speculator들은 주로 그 선물 포지션 가지고 계산하는 방법이 있거든요. 선물 포지션을 거래하는 사람들이 speculator하고 실수요자하고 구분해 가지고 포지션을 분석해 보면 아직도 speculator들이 숏이고요. 개인들도 좀 숏이었는데 최근에 많이 돌아서 가지고 sentiment는 이미 50%를 넘은 것 같아요. 주식이 오른다고 보고 있는데 실제 포지션은 아직도 50% 조금 안 되는 걸로 파악이 됩니다. 그렇지만 마켓이 숏인지 롱인지를 사실 알기는 굉장히 어려운 거죠. 그렇지만 전체적으로 그런 거고, 그러면 결국은 이제 구체적으로 문제가 생긴 사람은 누구냐면 펀드 매니저들은 FOMO가 발생했어요. 왜냐면 안 샀기 때문에 지금 추종해야 되는 ETF나 추정해야 되는 인덱스는 더 올라가고 있고 자기는 밑에 있기 때문에 이거는 앞으로 올릴 거다 내릴 거다 이런 판단을 떠나서 무조건 사야 되고요.
Speculator들은 조금 놓쳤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빠지면 좀 살 가능성이 있죠. 개인들도 지금은 내가 겁나지만 좀 빠지면 살 거야, 이런 심리가 좀 살아있기 때문에 그런 걸 보고 FOMO라고 지금 보고 있다면 하방 경직성 그런 게 좀 있을 수 있고, 하방 경직까지는 저는 믿지 않지만 이게 어떤 충격에 의해서 시장에 예를 들어서 빠지잖아요. 어느 정도 빠지면 그 하단이 조금 막힐 것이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FOMO가 좀 있으면 시장에 좋은 겁니다. 하단이 좀 올라오는 경향이 있는 거기 때문에 시장이 숏이라는 거는 시장이 앞으로 빠질 거를 보고 있어서 숏인 것이 아니라 지금은 시장은 숏인데 지수는 오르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시장이 FOMO가 있다는 건 시장의 나쁜 현상은 아닙니다. 국내에서도 이제 FOMO 얘기가 나오는데 국내는 조금 성격이 다른 것 같아요. 국내는 주로 2차 전지가 급등을 했기 때문이잖아요. 전체적으로 오른 건 아니고 S&P는 지금 거의 5%만 오르면 작년, 재작년에 그 all-time high에 가요. 그런데 우리는 2600에서 우리가 3200인가요? 그럼 최소한 20% 이상 지금 차이가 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전체적으로 많이 올라온 건 아닌데 2차 전지 관련된 주식들이 최근에 뭐 한두 종목이 오르다가 이제 전체적으로 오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얘기하는 지금 FOMO는, 신문에서 얘기하는 FOMO는 아, 내가 저 주식을 꼭 사야 하기 때문에 있는 FOMO가 아니라 그냥 심정적으로 야, 저 산 사람들은 돈 많이 벌었을 텐데 나만 못 벌었네, 이런 좀 그런 거거든요. 그래서 미국과 좀 성격이 다르다, 그런 생각이 들고, 실질적으로는 지금 대부분 처음에 그 상승을 이끌었던 종목들이 코스닥에 있었잖아요. 근데 코스닥은 인덱스를 트레이딩하는 사람들이 사실 거의 없어요. 코스닥 퓨처스도 있고 하지만 거의 없기 때문에 뭐 ETF가 2차 전지 ETF라면 어차피 그 종목들이 들어 있었을 것이고, 그래서 별로 사실은 펀드 매니저 쪽에서는 FOMO가 있을 수는 없어요. 다만 지금 2차 전지 종목 중에 몇 개가 코스피로 만일에 실제로 옮긴다면 그때부터는 생길 수 있겠죠. 그때부터 안 사갖고 있는데 오른다면 문제가 생기지만 그런 게 아니라면 펀드 매니저 쪽에서 문제가 없기 때문에 speculator와 개인의 문제인데, 개인들은 뭐 어느 정도 샀다고 봐지니까 결국은 지금 한국에서 FOMO라고 얘기하는 거는 마켓에서 이제 마켓 포지션이 숏이다 롱이다로 이렇게 얘기하는 그런 것이 아니라 약간 내가 못 사가지고 그야말로 심정적으로 아씨 나만 못 샀어, 이런 분위기의 FOMO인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게 좀 약간 있어서 성격이 좀 다르다는 얘기 드리고요. 또 하나는 저는 뭐 2차전지 관련주가 더 올라갈지 내려갈지는 사실 잘 모르겠어요. 제가 뭐 종목에 대해서 잘 아는 것도 아니고 2차전지에 대해서 잘 아는 건 아니지만 이런 거는 좀 있는 것 같아요. 혹시라도 너무 과열되게 올라가지고 시가총액을 볼 때 지금 위로 오를 수 있는 룸이 너무 조금밖에 남은 거 남지 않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좀 들긴 합니다. 그러면 야, 너 AI도 마찬가지 아니야? 그것도 버블 아니야? 이렇게 얘기하면 조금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AI의 upside는 사실 몰라요. 세상을 바꾸는 기술이라고 그러잖아요. 세상을 바꿀지도 모르죠. 그리고 세상을 못 바꾸더라도 사람들이 그렇게 믿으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거는 포텐셜이 좀 많아요. 그래서 미국의 빅테크들이 좋은데 한국의 2차전지는 뭐 2차전지의 앞으로 장래도 물론 굉장히 좋아 보이긴 하지만 그래도 2차 전지잖아요. 전지가 그렇게까지 upside가 AI보다 못한 거 아닙니까? 그래서 시가총액이 너무 많이 높으면 과연 이게 지속 가능할 건가 하는 거에 대해서는 저도 의심은 가지만, 그렇지만 뭐 다 시장이 다 맞는 거니까 자세히는 모르겠습니다. 다만 이 지금 2차 전지가 오르는 것이 밈 주식의 성격이 있다면 조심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저는 밈 주식의 성격이 있는지 없는지 판단은 잘 안 되지만, 밈 주식이라는 게 뭐예요? 개인들이 주로 이끌고 가고, 그 다음에 주로 스타트부터 보면은 그 기관들이 갖고 있는 그 공매도를 타겟으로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만일에 그런 성격이 있어서 오른 거라면 지금 제가 말씀드린 대로 그 upside가 오히려 더 많지 않다. 그런 면에서 조금 조심해야 되는 레벨에 와 있는 거는 사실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FOMO가 어떤 시장의 포지션을 갖고 얘기하는 게 아니라 어떤 특정 종목이 너무 많이 올랐기 때문에 얘기하는 FOMO라면 그거는 우리가 보통 시장에서 얘기하는 FOMO하고 좀 성격이 다르다. 그래서 한국에서 지금 요즘 언론에서 얘기하는 FOMO는 우리가 원래 시장에서 얘기하는 FOMO하고 좀 다르다. 그런 생각이 들고요. 마지막은 이제 어떤 종목이 많이 움직이잖아요. 예를 들어서 비트코인도 많이 움직였잖아요. 그러면 주위에 비트코인을 사가지고 젊은 분들이 뭐 은퇴를 한 사람도 많아요. 제 주위에도 많아요. 어떤 예전에도 다음이든 새로운 기술이든 뭐든 간에 급등한 종목은 항상 있거든요. 급등한 종목이 있으면 아, 나는 못 샀으니까 저거 많이 움직이니까 나도 저거 사야 되겠다. 뭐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는데, 이런 생각을 저는 하고 싶어요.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난 저 종목을 하고 싶다 하는 거라면 이렇게 하면 어때요? 나는 변동성은 굉장히 큰데 나는 잘 몰라, 저거는. 그래서 나 하고 싶지 않아. 내가 잘 아는 거는 이건데 이거에 대해서 좋게는 생각하는데 이건 너무 안 움직여. 예를 들어서 삼성전자는 많이 움직여봐야 하루 2%밖에 안 움직여. 2차전지는 막 20%도 움직여. 그러니까 나는 2차전지를 해야 돼. 만일에 이유가 그런 거라면 변동성이 적으면 레버리지 하면 되거든요, 사실.
그러면 리스크가 같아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러니까 리스크를 얼마를 지느냐가 관건인 건데, 변동성이 큰 주식을 100만 원어치 사는 거하고 변동성이 작은 주식을 100만 원어치 사는 거는 변동성 큰 거를 100만 원 사는 게 더 위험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변동성이 낮은 거는 100만 원이 아니라 500만 원을 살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변동성이 낮은 주식 500만 원 사는 거하고 변동성 큰 주식 100만 원 사는 거하고 리스크 면에서 같거든요. 그러니까 리스크를 우리가 항상 생각해야 되기 때문에 변동성 때문에 나는 어떤 거를 트레이딩 하고 싶다, 그렇게 판단하는 거라면 그거는 레버리지 방법이 있으니까 그렇게 하는 게 꼭 맞는지는 한번 생각해 봐야 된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결론만 얘기하면 FOMO는 시장에 긍정적으로 반응합니다. 대부분의 경우 특히 이렇게 주식이 오를 때는 긍정적으로 반응을 하는데, 지금 한국에서 일어나고 있는 FOMO는 다분히 좀 감정적인 거라서 냉정하게 시장의 움직임을 살펴보셔야 된다, 이런 말씀 드립니다.